안녕하십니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지수가 안 좋았죠. 특히 이 2700이 다시 깨졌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힘든 날이었고요. 우리나라 시장은 굉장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파생이 세계 2위입니다. 미국이 1위고 우리나라가 2위인데, 정말로 여러분도 오늘 보시면 알겠지만 오후장 들어서 지금 급격히 지금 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11시를 기점으로 해서 굉장히 안 좋아졌고, 특히 외국인들이 파생을 하방 쪽으로 지금 강하게 지금 거는 바람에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안 좋은 시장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지금 보시면 지수가 하단에 걸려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락도 지금 열려 있다. 그러면 일정을 보면 미국이 2월 19일 날 옵션 만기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위클리 옵션이죠. 목요일에 위클리 옵션이 있고요. 결론은 목요일까지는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전쟁을 하지 않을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왜 전쟁을 해서 굳이 얻을 수 있는 게 별로 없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전쟁을 하지 않고 유가를 올리는 게 러시아의 입장에서는 가장 큰 수익이죠. 수십조를 버는데 굳이 전쟁을 해서 이거를 포기할까? 또 각 나라의 경제 재개가 들어오는데 과연 이것을 포기를 할까? 우크라이나를 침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은 별로 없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한 저항에 부딪힐 것이다. 물론 군사력이 적지만 그렇다고 이 우크라이나인들이 전체적으로 보면 항복 투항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저는 여전히 전쟁이 일어날 확률이 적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굉장히 안타까운 하락이 있었고요. 특히 이제 우리나라 개인들이 너무 파생이 전부 상승 쪽으로 걸었습니다. 지금 전쟁 위험이 있는데 장 오후장 들어서 지속적으로 지금 지수가 하락했던 요인은 수급에서 굉장히 좋지 않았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8시에 잠시 그 긴급 시황만 점검하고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라이브 시간에 시황 점검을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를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를 보면 오늘 굉장히 좀 안타까웠죠. 삼성전자가 장 초반에 잘 버텨줬다가 좀 하락을 했습니다. 보합으로 끝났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 지수를 좀 받쳐줘야 되는데 굉장히 지금 받쳐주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여전히 안 좋은 그런 측면에 있고 굉장히 답답한 측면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수가 전체적으로 힘이 없죠. 하이닉스에 비해서 삼성전자는 굉장히 힘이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72,000원 정도 좀 매수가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72,000원이 오질 않았어요. 일단 73,000원에서 강한 반등을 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하이니스입니다. 하이니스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얘는 이제 매도죠. 예, 기본적으로 보면 매물 구간이 있기 때문에 오늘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4.1% 하락을 했는데 지금 지수도 지수지만 이렇게 에너지를 쓰고 가서 이 상태에서 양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오늘 음봉은 단기적으로 여기서 이제 다시 저항을 만들어 놨다. 굉장히 안 좋은 음봉이죠. 4%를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하이니스가 가장 좋았지만 하이니스는 당분간은 관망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LG 디스플레이입니다. 굉장히 공매도 공격을 많이 받았고요. 특히 이 19,300원, 특히 200원에서 굉장히 강한 지지세를 보여줬고요. 2만원 이하에서는 저는 매수를 좀 해야 된다. 분할 매수 구간이다. 저는 그렇게 아직도 보고 있습니다. 뭐 하락할 때 리포트를 쓰고 하락을 했는데 뭐 이게 진짜로 실적이 안 좋을까? 저는 전혀 아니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신용이 좀 올라가서 안 좋지만 역시 LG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실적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 그래서 실적 기대감이 올해 가장 높은 기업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좋은 기업들은 항상 이렇게 신용이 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신용이 지금 굉장히 또 많이 증가를 했어요. 그래서 신용이 좀 줄어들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현대차를 보겠습니다. 자, 현대차를 보면 계속적으로 지금 하락을 많이 했는데요. 특히 이 공매도 공격을 가장 많이 받았습니다. 굉장히 힘든 그런 지속적인 주가 하락을 맞이했는데, 특히 신용이 이제 마지막에 좀 올라갔는데 신용은 많은 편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뭔가 의지를 보여줘야 되는, 바닥에서 뭔가 의지를 보여줘야 되는데 오늘 그래도 어느 정도 전일 음봉을 좀 커버를 했다. 뭔가 바닥을 좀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로 인해서 가장 큰 피해를 받은 이 자동차 업종이기 때문에 뭔가 이제 좀 반등을 좀 해야 되지 않나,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공매도로 지속적인 공격을 받는 대형주들이 지금 지속적으로 늘고 있지만 하나둘씩은 지금 어느 정도는 올라오고 있습니다. 현대차도 이제는 좀 더 올라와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도 뭐 예를 들어서 뭐 지금 19만원이나 요 정도에서는 뭐 언제든지 매수를 해야 되지 않나, 저는 분할 매수 구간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기입니다. 예, 삼성전기는 오늘 매수를 해야 되는 분할 매수 구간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 16만원과 16만 2,500원 사이에서는 분할 매수 구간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떨어질 때 공매도로 공격을 받았지만 우리나라 전체 시장이 공매도의 뭐 그늘에서 벗어나질 못합니다. 특히 대형주는 거의 다 공매도 공격인데, 그래도 삼성전기 같은 경우 올해 실적률이 좋아지고 그래도 가장 전망이 있는 그런 기업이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서는 분할 매수를 저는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16만원과 16만 3천원 요 사이에서는 분할 매수를 저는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늘 분할 매수 구간은 맞다. 그래서 음봉 분할 매수가 맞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양봉이 나면 분할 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음봉 분할 매수는 괜찮다. 내일도 만약에 하라 그런다면 내일도 매수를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보면 대형주가 굉장히 고통을 받는 모습이고요. 예, 굉장히 힘든 모습입니다. 특히 뭐 대형주들이 대다수지만 포스코도 잘 가다가 이렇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잘 가다가 그렇지만 지금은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차트의 모습이고요. 현대제철 같은 경우는 오늘 좀 하락을 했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는 내일 만약에 떨어지면 다시 이것도 음봉 분할 매수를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렵지만 반드시 여러분들이 신용을 쓰지 말고 현금으로는 지금 분할 매수가 가능하다. 제가 봤을 때는 겁을 먹지 말아라. 공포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면 안 됩니다. 지금 종합주가지수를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자, 지금 외국인들이 노리는 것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자, 지금 투매입니다. 지금 코스닥이 어제 오늘 장 거의 막판 근처에서 자, 신용 투매가 나왔습니다. 이 신용 만기 투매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신용을 잡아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수는 떨어지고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굉장히 힘든 구간이고 공매도의 공격이 지금 거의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특정 종목 같은 경우는 공매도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얘들이 노리는 것은 결국은 신용이죠. 아직도 우리나라가 신용이 21조입니다. 그러면 1조만 잡아먹으려고도 흔듭니다. 이 흔드는 목적은 예를 들어서 주가가 3월, 4월, 5월에 주가가 이렇게 가면 결국은 여기서 털린 사람들은 자, 신용이죠. 신용. 신용 만기뿐입니다. 예, 현금은 힘들더라도 덮어놓고 여러분 안 보면 됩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신용 리스크 관리입니다. 지금은 현금 드신 분들은 고통스럽지만 덮으면 그만이에요. 예, 그래서 내가 3월, 4월, 5월 이후로 다시 보면 되지만 신용을 쓰신 분들은 굉장히 지금 불안해서 잠을 못 잘 정도로 지금 힘든 공포의 날입니다. 예, 지금 시장은 급하게 갈 수 있는 시장이 아닙니다. 예, 특히 외국인들이 재매수를 하지 않는 이상 공매도 쳐놓은 걸 재매수를 해야 됩니다. 특히 선물 같은 경우 재매수를 하지 않는 이상은 주가 올리기가 힘듭니다. 외국인은 지속적으로 지금 싸게 먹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힘든 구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신용 리스크는 관리를 해야 된다. 현금 드신 분들은 고통스럽지만 지금은 참고 인내하는 시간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